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오늘은 단풍이 물든 오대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대산은 중국의 오대산에서 이름을 따왔다는 얘기도 있고요. 북대, 남대, 서대, 동대, 중대 이렇게 해서 지형이 다섯 개의 지형이 연꽃 모양으로 생겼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더라고요. 오늘의 코스는 상원사에서 상왕봉, 비로봉, 적멸보궁, 사자암 이렇게 환종주하는 코스인데요. 저는 올라간 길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환종주를 좋아해서 이렇게 왔고요. 올라갈 때는 좀 빠르게 올라가는 걸 좋아하고 내려올 때 경치가 좋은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오늘 경치가 좋고 단풍이 아주 이쁜 곳은 적멸보궁, 사자암, 그리고 상원사 이쪽입니다. 올라갈 때 월정사에서 상원사까지 차로 이동을 했는데요. 사실 이 길이 선재길이라고 해서 한 구 킬로미터 정도의 길이 단풍이 완전 이쁜 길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등산이 목적이어서 상원사 주차장까지 왔고요. 상원사 주차장에서 저 왼쪽 길로 올라가면 바로 비로봉으로 갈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임도가 되게 큰 길이 있죠. 여기 지금 차가 갈 수 있는 임도가 있는데 이 길은 북대 미르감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굉장히 편한 길이고 옆에 주변도 이뻐서 이 길로 이제 쭉 돌아서 환종주 할 거고요. 근데 이 길이 좀 지루해요. 이 길이 꽤 꼬불꼬불 지루해서 중간에 소명골이라는 데서 이렇게 계곡 옆길로 빠졌습니다. 요 길로 가면 그냥 가는 것보다 한 이 킬로미터가 짧은 대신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어, 근데 나중에 알았는데 여기가 비탐방로더라고요. 비탐방로는 되도록 안 가는 게 좋은데, 어, 저희도 사실 모르고 일로 진입했고요. 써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다닌 길이에요. 길을 보시면 길 폭도 아주 좁지 않고 그리고 많이 다닌 흔적이 있죠. 그러니까 보통, 어, 길이 좀 이제 지루해서 이쪽으로 많이 오는 것 같고요. 북대 미르감과 그리고 상왕봉의 갈림길에서 상왕봉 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상왕봉 올라가는 길은 단풍이 아주 많진 않았어요. 근데 나무들이 또 이쁜 나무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나무들 한번 쭉 보면서 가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등산할 때는 좀 빠르게 등산하는 편이라서 상왕봉 쪽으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가면서 나무들이 꽤 이쁜데 역시 육산이라서 어, 우리 아, 그 악산하고는 좀 많이 다른 형태죠, 사실은. 근데 이제 나무들이 좀 특이한 나무들이 꽤 있었고요. 하산할 때는 단풍도 이쁘지만 하산할 때 나무들도 굉장히 이뻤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계속 비로봉까지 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쭉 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가 상왕봉입니다. 상왕봉도 천오백 미터대이기 때문에 꽤 높죠. 뭐 출발 자체를 거의 한 천 미터에서 출발했으니까 많이 힘들진 않게 올라왔고요. 강원도의 천오백 미터대면 이제, 어, 멀리 보이는 우리 백두대간의 첩첩산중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사실 이렇게, 어, 높이 올라왔을 때의 모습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왔으면 여기에 또 운무가 굉장히 멋있었을 텐데, 어, 저희가 올라갔을 때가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 정도 됐기 때문에 뭐 그 정도로 이제 아주 멋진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항상 강원도의 이 정상 그 부분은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로봉으로 갈 거고요. 비로봉 가는 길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능선에 거의 평지길이라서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나무들은 굉장히 어, 특이한 나무들이 꽤 있고요. 중간에 보면 이제 주목이라고 해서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굉장히 오래 산대요. 어, 이쪽이 이제 주목 보호하는 지구더라고요. 지역 자체가 어, 그 나무들이 주목 나무가 굉장히 많은데 어, 붉을 주자를 써서 이게 주목입니다. 붉을 주자를 해서 어, 약간 붉은 기운을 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살아서 천살, 죽어서 천살이라고 하니까 보통 한 이천 살까지도 사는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자, 계속 이제 가면서 중간에 헬기장에 이렇게 탁 트인 전경이 있어서 어, 헬기장 쪽으로 쭉 보고 있고요. 자, 주변 요 첩첩산중이 너무 이쁘죠. 사실 오대산이 굉장히 큰 산이잖아요. 원래 이제 계방산에서부터 오대산으로 쭉 오는 길이 있는데 그쪽 길은 좀 거리도 멀고, 어, 거기도 사실 비탐방로가 있어요. 그래서, 어, 등산을 좋아해도 그쪽 길은 많이 안 가더라고요. 자, 비로봉에 도착했고요. 어, 비로봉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어, 바로 적멸보궁 쪽으로 해서 비로봉으로 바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저희처럼 이제 뒤로 돌아서 오시는 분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비로봉에서 내려갈 거고요. 이제 내려갈 때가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단풍도 굉장히 이쁘고, 어, 이쪽으로 단풍나무들이 확실히 많더라고요. 올라오신 분들도 많고, 네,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단풍을 보고 있고요. 어, 결정적으로 멋있는 건 역시 사자암 쪽이 되게 멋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단풍만 보실 거라면, 어, 이쪽으로 올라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빠르게 올라왔다 내려갈 수 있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해서 바로 적멸보궁 쪽으로 비로봉까지 왕복하는 건 왕복 한 칠 킬로미터고요. 저희처럼 북대미르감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환종주하는 코스는 한 십 킬로미터 좀 넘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단풍을 보고 있죠. 나무들이 쭉쭉 뻗은 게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적멸보궁이고요. 어, 적멸보궁은 어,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법당입니다. 불상이 없이 불단만 설치되어 있다고 하는데 중대 적멸보궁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대가 뭔지 봤더니 중대가 어, 중요한 것을 이렇게 보존하는 곳을 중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신사리가 있으니까 중대라는 말을 붙이나 봐요. 사자암도 중대 사자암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중대라는 게 이중적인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앞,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대, 남대, 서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있다고 중대라고도 하는데 또 이렇게 진신사리를 모시는 곳이라고 해서 중대란 말을 붙이나 봅니다. 네, 이제 적멸보궁에서 어, 내려가면서 사자암을 가고 있는데 요 길이 단풍이 되게 이쁘고 중간에 이제 막 이렇게 그 불교에서 나오는 음악들 뭐 이렇게 염불하는 소리 이런 것도 나고 하는데 저는 물론 불교는 아니지만 어, 듣기 괜찮더라고요. 네, 주변에 단풍이 너무 이뻐서 그리고 길도 되게 편하게 만들어 놔서 되게 좋더라고요. 자, 사자암 내려가는 길이고요. 요 길 사자암 거의 왔을 때 여기 바위도 되게 이쁘고 이 주변의 단풍들이 어, 정말 이제 완전 가을이 무르익어서 단풍이 굉장히 이뻤습니다. 나무들 쭉쭉 뻗은 게 참 보기 좋더라고요. 네, 다, 여기 지금 나무들이 높이가 어, 한 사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꽤 높던데. 자, 사자암의 모습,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요 사자암의 딱 모습이 단풍의 절정이에요. 진짜 단풍 경치의 최고가 여-, 이쪽인 것 같고요. 어, 안 그래도 그 산에 그 산사가 있고 사찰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암자가 있을 때 이 단청과 단풍과 그리고 하늘 이 세 개가 어우러진 모습이 너무 이쁜데 여기 이곳이 정말 단풍의 아주 최고의 경치를 보여주더라고요. 네, 사자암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기 빨간 단풍도 너무 이쁘고 사자암이 사실 이렇게 층층이 암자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꽤 크더라고요. 그냥 암자가 아니라 그냥 완전히 뭐 상원사처럼 되게 큰 절인 것 같은데, 네, 여기에서의 보여지는 모습이 너무 이뻤습니다. 자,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단풍과 하늘과 단청이 다 어우러져 있죠. 네. 어, 역시 뭐 원래 목요일 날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온다 그래서 시월 십팔일에 오대산의 모습이거든요. 어, 굉장히 단풍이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모습이라서 기분이 되게 좋았고요. 어, 저는 이제 그 버스를 타고 진부 쪽으로 버스를 타고 갔는데, 어, 한계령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계령 쪽이 더 위쪽이라 그쪽은 이제 단풍이 완전 절정일 것 같고요. 어, 오대산도 단풍이 꽤 많이, 어, 보여지는, 네, 아주 모습이고요. 이 상원사에 봉황이 있는데 그 순금으로 만들어진 봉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좀 특이해서 한번 찍어봤고요. 상원사의 모습입니다. 어렸을 때 상원사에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기억에도 아마 차를 타고 와서 되게 편하게 왔던 것 같아요. 상원사에서 보여지는 단풍도 굉장히 이쁘고 여기서 내려가면서도 단풍들이, 어, 굉장히 잘 이쁘게 물들어 있더라고요. 상원사에서 내려가는 길 금방 내려갈 수 있고요. 여기도 원래 다 차가 다 올라오는 길이라서 좀 편하게 차 타고 올라오셔도 되는데, 어, 여기 정도는 내려가면서 상원사 주차장 금방 가니까, 어, 쭉 걸어가면서 단풍 구경하고 있습니다. 나무들과 단풍의 색깔이 너무 이쁘죠? 자, 이제 여기가 상원사 주차장이고요. 네, 여기까지 오면 이제 환종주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오대산에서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